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난 강의에 의해서 이제 세 번째 강의를 하게 됐는데, 저는 그 맥세스 컨설팅 대표 서민교입니다. 어, 첫 번째 강의에서는 그 프랜차이즈 창업 정보에 대해서 강의를 했고, 두 번째는 그 프랜차이즈에 있어서 입지 상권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하, 어, 어떻게 하는 것이냐. 어, 주된 내용은 두 번째 강의에서 입지 상권 조사 부분은 프랜차이즈 본사의 몫이다. 프랜차이즈 본사가 해줘야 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예비 가맹 희망자분들은 그 내용을 상세하게 검증하는, 어떻게 검증을 해야 하는지 그런 내용에 대해서 그 두 번째 강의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면 입지 상권을 <clears throat> 다 조사를 하고 나서 프랜차이즈 본사와 협의하에서 그 입지를 선정하고 나면, 그 입지를, 입지를 선택을 확정을 하고 나면 그 다음 단계가 뭐냐? 계약이라는 게 남아있죠. 그렇죠? 그게는 어, 가맹, 임대차 계약, 후보지에 대한 임대차 계약과 그 다음에 가맹계약서를 작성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인테리어와, 인테리어와 기계장비 계약하는, 그 다음에 뭐 기타 계약도 있겠지만 큰 걸로 보면 이 세 가지 계약의 계약이 한 세 번째 큰 단계에 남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계약이 지금 보게 되면 어떤 후보지를, 아, 저건 타당하다, 저거는 어, 매출 예측을 해봐도 상권 조사를 통해서 매출 예측을 해보니까 부진점이 되지 않겠다. 본사가 그런 어, 확정을 짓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임, 어, 임대차 계약이 들어가죠. 임대차 계약에 앞서서 뭐 하냐, 권리계약을 하잖아요. 그러면 권리계약, 임대차 계약, 가맹계약, 그다음에 인테리어 계약, 기계장비 계약인데, 거기에서 권리계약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우리 권리계약 한번 해보셨어요? 안 해보셨겠죠? 그러니까 이 강의 들으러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음. 권리계약은 뭐냐 하면 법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없는 거예요. 건물주하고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기존 세입자하고 어, 내가 그 자리에 다시 들어가고 싶을 때 권리계약을 하는 건데, 대부분이 그 건물주하고는 무관한 그런 그 계약의 그 진행이 되는 거예요. 뭐 건, 건물주가 영업을 하고 있는 경우는 뭐 권리계약을 한다 그러면 어, 보장을 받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이 건, 건물주가 권리계약을 하는 경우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권리계약은 어, 법적인 내용으로 그 보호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되게 조심스럽게 계약을 해야 돼요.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일단 당사자하고 계약을 해야 돼. 당사자.
당사자하고 계약해야 되는데 그 임대차 계약이 홍길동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그 홍길동이 남편인데 아내가 와서 임대차 계약을 한다. 그럼 그건 무효인 거예요. 권리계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리계약을 할 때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 그 지금 세입자가 들어있는 그 당사자, 임대차 계약자하고 동일인인가 그걸 우리는 확인을 해봐야 돼요. 물론 뭐 프랜차이즈 본사에 그 점포 개발 담당하는 그 담당자가 그런 어떤 그 지도 지침을 주는 회사가 있습니다. 있지만 우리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권리계약의 첫 번째 그런 내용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되고, 두 번째가 뭐냐 하면 권리계약할 때 많이 속는 게 평수야, 평수. 왜 평수를 잘못 이해하면은 어, 우리가 많은 손해를 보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우동집을 하고 싶어. 근데 기본 평수가 이십 평이 돼야 되는데 이십 평인 줄 알고 권리계약을 했어. 권리계약을 하고 어, 권리계약을 하니까 바로 또 임대차 계약도 넘어가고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평수가 틀리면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평수가 틀리면은 싹 인테리어 공사하려고 싹 뜯어, 뜯어봤더니 십오 평밖에 안 돼. 그럼 다섯 평이 날아간 거잖아요. 없어진 거잖아요. 그럼 다섯 평에 대한 손해가 장사를 못해서 손해나, 기존에 그 다 이렇게 그 이십 평 기준으로 들어왔는데 매출이 안 일어나, 안 일어나서 손해를 봐. 또 그거 이십 평을 기준으로 권리계약을 하고 임대차 계약을 할 거라고 다 잡아놨는데 다섯 평이 없어진다고 그러면은 그 순간에 목돈이 확 날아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 권리계약을 할 때 두 번째로 조심하고 우리가 귀 기울여서 봐야 되는 게 평수야, 평수. 나중에 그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결혼할 때 남편이, 요새는 뭐 젊은 친구들 뭐 건강진단서 받는다고 그럽니다. 결혼할 때. 네. 여러분 결혼할 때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죠. 결혼하는데 지금 어 남편이 갑자기 한 일 년, 일 년 지났다가 당뇨병이 있고 어 기관지염이 있고 이러면 미치고 환장하는 거죠. 똑같은 거야, 이게. 딱 다 뜯어버렸는데, 뜯었는데 어? 스무 평이라고 하는데 열다섯 평밖에 안 나오면 다섯 평이 없어지면 물릴 수도 없잖아. 그럼 거기에 대해서 평당 보증금이 천만 원씩만 해도 오천만 원이 없어진 거잖아. 그러니까 그 얼마나 큰 손해야. 그러니까 그 평수, 임대차 계약할 때 그 평수를 확인을 해야 되고, 임대차 계약하기 전에 또 주의 깊게 또 봐야 되는 게 우리가 거기에 대한 그 건물에는 호적이 있죠, 호적. 우리로 따지면은 그 남편 그 결혼할 때 호적 안 띄워봤지, 처음 할 때. 막 그 혹시 띄워봤는데 그게 옛날에 결혼한 거 이런 거 나오면 안 되잖아, 그렇죠? 똑같은 거야. 건물도 내가 계약하려고 딱 사전에 임대차 계약할 때 서류를 세 가지를 봐야 돼. 건축물 관리대장, 그 다음에 등기부 등본, 도시계획 확인이라는 게 이 세 가지가 있어.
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걸 띄워보고 건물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당뇨병이 있는지, 기관지염이 있는지, 암이 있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야 아무 이상이 없어야 권리계약하고 임대차 계약하고 순서가 진행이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런 거 안 보고 가갖고 나중에 뭐 근저당이 실제 건물 가치보다 더 잡혀 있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내가 보호를 못 받잖아. 그러니까 권리계약 하기 전에 사전에 그 서류를 세 가지를 봐야 되는데, 건축물 관리대장은 그 건물이 용도가 뭐냐에 그 기준에 의해서 건축물 관리장을 띄워보는 거고, 실제 또 건물주가 맞는지 확인하려고 건축물 관리장을 띄어야 돼요. 그러면 구청 가서 본인이 직접 띄워봐야 돼요, 그거는. 그 다음에 도시계획 확인원이라는 것은 뭐냐면, 두 번째가 도시계획 확인원은 뭐냐면 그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후보지 주변이 도시계획에 확정이 돼 있느냐. 도시계획 확정이 있으면 언젠가 뜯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게 뭐 도로가 설정이 돼 있던가 그렇게 땅 도시계획 확인을 띄면 그게 나와 있거든. 그러면은 나와 있는데 그것도 확인 안 해보고 나중에 탁 계약해갖고 시설 쫙 해놓고 멋있게 해놓으면 어떻게 돼? 그거 확정돼갖고 나중에 뜯으면은 나는 다 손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봐야 돼. 어, 고혈압 막 기관지염 걸렸는데 그 병원비 들어가려고 생각해봐, 남편. 환장하는 거지, 그렇지? 내 재산이 확 다 날아가는 거잖아. 세 번째 뭐냐면 등기부 등본. 등기부 등본을 어, 등기소 가서 띄어야 되는 건데, 그건 갑구와 을구가 있어. 갑구에는 그게 그 건물주가 누군지 그게 대한 게 또 확인이 그 또, 또 있고, 그 다음에 을구에는 뭐가 있냐면은 거기에 근저당이 어떻게 돼 있느냐, 근저당이 얼마나 들어와 있고 채권 가압류가 얼마나 들어와 있는지 그 건물에 그걸 봐야 돼. 근데 우리가 서울 시내에서는 그 임대차 보호법에 그 상가 임대차 보호에 보호받을 수 있는 금액이 전세 환산금으로 해서 이억 사천까지밖에 받을 수가 없어. 근데 이 서울 시내에 지금 이억 전세 환산으로 해서 십오 평 실평수로 이십 평 넘어가면 전세 환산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건물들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임대차 보호법에 보호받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일단 가맹계약, 아니, 가맹계약이 아니라 권리계약을 하기 전에 그 서류를 띄워보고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점주, 어, 저, 가, 건물주하고 거기에 대한 전세권 설정을 할 거냐, 근저당을 사전에 준비하는 단계가 요 단계 권리계약할 때 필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의 큰 그 내용은 또 뭐냐면, 권리계약을 할 때 전세입자가 나가면 기-, 건물주가 어떻게 임대료를 올려, 보증금을 올리는 현상이 있어. 그런 거, 어, 내가 들어갔었을 때 이 년 내지 삼 년 동안 임대료 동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런 것을 추가 계약에 대한 조건, 건물주하고 계약하는 이런 내용들을 그 현 세입자한테 그 어떻게 보면 해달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
그래야만이 그 기존 세입자가 건물주하고 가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이 많이 어떻게 보면 원활하게 그 건물 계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공인중개사가 있어서 공인중개사가 이렇게 뭐 중개를 해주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그런 분들도 어떤 도움을 받고, 그 다음에 기존 세입자가 그 건물주하고의 어떤 관계가 그동안에 한 뭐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장사를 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원활하게 계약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 세입자하고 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건물주하고 계약을 한다, 이런 걸로는 절대 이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건물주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 세입자하고 계약을 하면 그 다음 단계로 임대차 계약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 이제 결혼을 다 해서 뭐냐면 이게 결혼으로 보게 되면 집 계약하는 거하고 똑같아. 집 계약은 다 해보셨죠? 예. 예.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은 건물주하고 계약을 하는 거야. 여기는 몇 가지가 중요해. 몇 가지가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일단 뭐냐면 계약서 내용이, 계약서 내용이 표준 계약서가 어떻게 보면 그 임대차 계약서에 보게 되면 표준 계약서라는 부분이 상당히 일반적으로 구할 수가 잘 없어요. 근데 프랜차이즈 본사에는 다행히 그 본사가 가맹점주를 보호하기 위해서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가지고 있어요. 그게 좋겠죠, 그렇죠? 그럼 뭐 계약서를 갖다가 뭐 열문항도 안 되게끔 간단하게 하는 것도 좋지만 그런 일반적인 계약서보다 프랜차이즈 사업에 필요한 가맹, 어, 임대차 계약서가 프랜차이즈 본사에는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그 계약서로 쓰는 게 좋은데 그 내용에 반드시 좀 포함시켜야 되는 게 뭐냐 하면, 계약할 당시에 우리가 그냥 두리뭉실 계약을 하면은 안 돼요. 왜 두리뭉실 계약을 하면 안 되냐면 건물주하고 계약을 했는데 나중에 가서 문제가 생기는 요소가 몇 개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간판하고, 지금은 지금 서울시에서 뭐 전국 다 우리나라 간판 규제가 심하지 않습니까? 간판에, 간판에 대한 부분하고 그다음에 에어컨 실외기, 외식 같은 경우는 정화조, 이런 것을 계약할 때 계약서에 명기를 안 해놓으면 나중에 다 돈이야. 만약 예를 들어서 간판 건물주께서 달지 말라고 그러면 어떡해? 안 되잖아. 그 간판에 대한 거 당연히 넣어야 되는 거야, 계약서 내에. 그러면 실외기, 실외기 지금 문제 많잖아요. 에어컨 실외기. 실외기는 되게 그 바람도 나오고 지금은 그 법적 규제도 까다롭습니다, 그게. 그럼 실외기 위치도 계약서에다가 우리 그 도면 있잖아. 그 후보지 도면을 첨부를 해가지고 실외기는 어디에 달겠습니다. 명기를 해놔야 돼. 나중에 인테리어 다 할 때쯤 돼서 에어컨 달라고 하는데 실외기 옥상으로 가져가거나 저쪽으로 가져가라 그러면 달지 말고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죠? 반드시 그걸 넣어야 돼. 세 번째가 뭐냐 하면 외식인데 정화조. 뭐 당연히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제대로 된 프랜차이즈 본사면 이런 걸 집어주겠지만 외식인데 건물을 계약했는데 정화조가 안 돼. 그러면 정화조가 없어. 이건 미치고 환장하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한 가지 더.
전기 승압, 전기 있죠. 전기 승압. 천정에 달려있는 전기의 그 용량이 있어요. 그 건물에. 근데 내가 들어가는데 필요한 전기 용량이 칠 킬로와트인데 그 전기, 그 건물의 전기가 총 용량이 구십 킬로와트밖에 안 되는데 내가 들어가면은 구십오 킬로와트가 넘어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그 전기를 갖다가 승압해야지 또 비용 또 들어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전기 승압 이런 것을 계약을 할 때 건물주한테 꼼꼼히 물어보지 않으면 나중에 임대차 계약만 들럭 해놓고 나중에 하다 보면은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이거 안 돼, 저거 안 돼. 이래 되면 다 돈으로 다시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계약할 때 사전에 점검하고 넘어가면 그게 바로 뭐야? 돈을 버는 거야. 계속 오픈하기 전에. 장사에서 꼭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런 거 자체를 번다는 자체, 어, 버는 게 돈을 버는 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건물주하고 그렇게 꼼꼼하게 하되 어, 항상 보면 임대차 계약을 하고 나면 분쟁은 일어납니다. 왜 분쟁이 일어나겠어요? 분쟁은 왜 일어나느냐 하면 계약이 만료되거나 이랬었을 때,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장사가 안 됐었을 때 두 개 중에 하나죠. 그렇죠? 내가 장사가 안 됐을 때는 빨리 나가야 되는데 건물주는 계약 기간이 있으니까 너가 타실 수밖에 없고, 근데 이제 장사가 잘 돼갖고 더 연장하려고 그러는데 건물주께서 임대료를 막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올려버리고 이러면은 심각하잖아요. 그걸 어떻게 해야 돼? 평상시에 관리 잘해야 돼. 어, 나중에 남편이 이, 삼 년 살다가 어? 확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막 맞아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똑같아. 추석 명절날 되면 평상시에 어? 평상시에 건물주한테 좀 그 인간적으로 좀 이렇게 잘 대해야 되겠죠? 눈이 오면 겨울에 어떻게? 건물 앞에 눈도 쓸고 자, 자기 문에만 이렇게 쓸죠? 그럼 그, 그 집 구석은 장사도 안 돼. 그럼 건물 앞에 도로에도 쓸고, 어? 추석 명절날 되면 아유 어르신 뭐 이렇게 저 명절 쉬셔야 되는데 양말 한쪽이라도 이렇게 인간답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 걸 못하고 나만 이렇게 막 한단 말이야. 근데 어느 날 삼 년이 딱 지났는데 그게 가가지고 우리가 결국은 사람과 사람이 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야 분쟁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장사가 안 됐었을 경우에, 그랬을 때 인간적으로 또 건물주께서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것도 여러 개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많은 건물 계약을 하는 것도 좋지, 좋지만 남, 남편이 아내를, 아내를 남편을 서로가 관계를 잘 유지 관리하듯이 그 부분에서 건물주와 여러분이 관계를 잘 정리를 해야 그 관계가 오래 간다는 거. 그렇죠? 장사 잘 되면은 안 나가고 싶죠, 그 자리에서. 그렇죠? 안 나가고 돈 많이 벌고 싶고 임대료도 조금 조금씩 올렸으면 좋겠는데 그렇잖아요. 그건 여러분한테 달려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 임대차 계약에 아까 중요한 내용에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네 가지가 아까 짚어준 게 뭐였냐면은 그 간판, 실외기, 정화조, 또 뭐가 있었어요?
전기 승압. 이 계약할 때 체크하고 권리계약할 때 평수 확인했죠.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할 때 다시 한 번 더 그 평수 정확하게 한번 재봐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아까 목돈이 가장 많이 없어지는 게 평수죠. 아, 기존 세입자가 있는데 이런 경우도 있어. 실제로 가면은 평수도 못 재게 하는 데가 있어. 잴 수 없는 경우도 많잖아요. 시설이 다 있으니까 잘 알 수가 없잖아. 그런 것들은, 그런 거에 대한 평수 재는 기술은 뭐냐? 우리가 바닥 타일을 딱 보면 바닥 타일이 오십 센티미터로 딱 오십 센티미터짜리가 삼십 센티미터짜리 있잖아요. 가로, 사로, 가로 세로 딱 곱해가지고 영 점 삼공이오로 딱 곱해버리면 되죠. 그리고 바닥도 보니까 확인이 불가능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고개를 들어서 천정을 딱 보면 뭐가 있어요? 텍스가 있죠, 텍스가. 텍스가 삼십에 길이가 육십이죠. 그럼 폭이 얼마, 길이가 얼마 딱 계산해갖고 나와가지고 계산기 딱 두들기면 평수 나와 안 나와? 오차 영 점 오 평밖에 안 나와. 이게 돈 버는 게 기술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권리계약하고 임대차 계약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 평수 확인. 너무나 우리가 쉽게 하는, 그거는 쉽게 말해서 보이지 않는 내 목돈이 한꺼번에 몇 천만 원씩 날아갈 수 있는 건데 우리가 그걸 간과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임대차 계약에서는 건물주 관리가, 건물주와 관계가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다. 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이해하시죠? 자, 임대차 계약을 하고 나면 본사하고 그 다음에 계약 단계가 되는 게 뭐예요? 가맹계약이잖아요. 이 가맹계약인데 프랜차이즈 본사에는 가맹이, 가맹계약서가 퍼펙트하게 딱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시간에 보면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입지상권 조사를 해서 상권 범위를 정하는 그 내용까지 두 번째 강의 때 제가 한 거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이 가맹계약은, 가맹계약은 뭐냐면 어 제가 지금까지 수십 명의 우리 가맹희망자들을 가맹계약을 옛날에 회사에 다닐 때 그런 것들을 해보고 지금도 이렇게 유심히 봅니다만은 참 우리 그 뭐든지 우리나라 사람이 약한 게 계약서에 약해요. 그렇죠? 도장 찍고 나서 난 몰랐어? 그럼 돼, 안 돼?
안 돼요.
임대차 계약이나 권리계약이나 가맹계약이나 모든 계약 도장 찍고 나서 나 몰랐어? 그러면 돼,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게 너무 심해. 너무 심해. 그리고 가맹계약서가, 가맹계약서가 본사 위주로 물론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 많이들 그 뭐 한 사십 조 이상, 오십 조 이상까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은 이제 뭐 정보공개서를 다 공개를 해야 되고 가맹계약서도 어느 정도 다 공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계약서가 제가 볼 때는 아주 불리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고는 볼 수는 없어요. 근데 더 불리한 거는 뭐냐면 내 자신이 스스로 그걸 확인을 안 하는 게 더 불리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습관이 어떠냐 하면은 계약서 찍으려고 그러면 딱 보면은 두껍잖아. 두꺼우면은, 두꺼우면은 뭐야, 아우, 그 박 대리님, 그 설명해 주시죠. 이게 꼼꼼히 설명해 주시죠가 아니라 그거 어떤 내용이에요? 그러면 박대리, 우리 그 프랜차이즈 본사에 있는 박대리라는 양반이 대충대충 설명하고 이렇게 가면은 그만이잖아. 그게 다 꼼꼼히 물어보고 조항 조항 이런 거 다 해야 되는 게 여러분 몫이잖아. 물론 프랜차이즈 본사 직원이 또 이런 경우에서 자, 일 종, 일 조 이 내용입니다. 사장님 이 조, 이 조요, 삼 조요, 사 조요, 오 조요 쭉쭉쭉 설명해 주려고 그러면 또 이런 사장님들도 계셔. 우리 박 대리님 잠깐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그리고 가서 화장실 갔다 와서 어디까지 봤지? 또 그러고 거기에서 관심이 전혀 없이 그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어 뭐라고 그럴까 깊이 알고 내가 이해하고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사-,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없이 도장을 찍어버리면 바로 분쟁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결혼할 때 사전에 뭐야 서로가 남편은 아내, 아내는 남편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고 살다 보면 죽을 때까지 어 같이 동고동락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많은 트러블이 있겠어, 그렇죠? 그런 것들이 뭐냐면 사전에 많이 아는 부분, 살아가면서 아는 것도 있지만 사전에 많이 아는 거에서 빨리 우리가 이해하는 게 빠른 거잖아요. 이 가맹계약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서로 내용을 모르고 사업을 하게 되면 어 본사는 왜 그래? 어, 점주는 왜 그래? 이런 상태에서 계속 이게 서로 간에 이게 충돌에 의해서 계약기간 삼 년이든 오 년이든 그 안에 그런 상태로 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가맹계약서에 대한 우리가 어떻게 인식을 가져야 되느냐 그 부분이 하나가 있고, 자, 그 내용에 들어가서 대개 예비 우리 가맹 희망자가 가맹계약서를 작성할 때 그 내용을 고친다는 거는 쉽지가 않아. 내용을 고친다는 거는 쉽지가 않고, 이제는 의무 조항으로 해서 어, 우리가 가맹사업법이 이천팔 년 이월 이십사일 날 발효가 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의무로 기재해야 되는 조항이 열한 개 조항 해가지고 쫙 나와 있습니다. 그 나와 있는 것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불리하게 이렇게 뭐 내 있는 게 아니고 본사가 반드시 계약서 안에 포함시켜야 되는 조항을 법으로 규제를 해놨어요. 했는데 그 중에서 뭐냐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상권 범위에 대한 내용. 이 강에서도 그 이야기를 했지만 상권 범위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기재를 해놓은 조항이 가맹계약서 다섯 번째 항목에 그 기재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상권 범위에 대한 부분을 가맹계약서 안에 범위를 설정을 해서 거기에 해두라고 했어요. 과거에는 그렇게 설정하면 그게 어, 불공정 행위에 해당이 됐는데 지금은 그 내가 장사해야 되는 사업을 할 수 있는 그 영역이 어디인가에 대한 부분을 표기를 반드시 해놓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가맹계약서는 전적으로 여러분들이 보면은 그 모든 내용을 알 수 있는 내용은 그 백 퍼센트 이해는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프랜차이즈 본사 직원이 얼마만큼 성, 성의 있게 그 자체를 세밀하게 설명을 해주냐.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뭐냐면 그게 대해서 모르는 거에 대해서 끝까지 물어봐야 된다는 거. 그게 어떤 내용이고 오십 문항, 사십 문항이 되더라도 그 내용이 무엇을 뜻하고 내가 이거 나중에 위반을 했었을 때 어떻게 되니? 그 다음에 이 조항은 무슨 내용이니? 응? 그 다음에 이런 이런 조항들이 오십 개 있었는데 여기에서 다시 나한테 내가 가맹사업을 향후에 가맹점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떤 지켜야 되는 내용들이 무엇이니? 그걸 한번 다 세밀하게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되는 몫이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계약을 해야 되는 가맹계약을 하고 나면 부차적으로 들어가는 게 점포를 이제 뭐 권리계약, 임대차 계약, 가맹계약 했겠다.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clears throat> 점포 인테리어 공사하고 그 안에 기계장비 공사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그걸 또 계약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가맹사업법에는 혹시 여러분들께서 혼돈할까 봐 그러시는데 가맹사업법에서는 프랜차이즈 본사가 의무로 강제로 그걸 어, 여러분한테 강요할 수 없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걸 어, 제삼자 누구한테라도 그걸 어, 인테리어 공사나 기계 장비에 대해서 그렇게 추천을 받아서 어, 공사를 할 수 있게 돼 있고, 그 대신 프랜차이즈 본사에 감리를 받게, 감리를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반드시 받게, 어, 어, 프랜차이즈 본사의 감리를 받는 조항으로 의무로 해놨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그 견적을 받아, 받았을 때 큰 차이가 나지 않았었을 경우에는 프랜차이즈 본사와 계약을 하는 게 금액 차이로 크게 나지 않았었을 땐 사후 관리라든지 향후에 그 에이에스라든지 전체적인 면에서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시도해서 그 공사하는 게 훨씬 낫겠죠. 그렇지 않고 엄청, 엄청나게 금액 차이가 많이 난다고 그러면 감리만 받고 외부에 할 수 있으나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았었을 경우에는 프랜차이즈 본사에 하는 것도 여러분들 무방합니다. 괜히 그 시간에 또 그 따, 어, 다르게 어떤 업자를 선정하는 그런 기, 시간들이 대개 보면 프랜차이즈, 어, 프랜차이즈에 가맹하는 의미가 퇴색될 수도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큰 차이가 나지 않으면 그런 어, 본사를 믿고 하는 부분도 어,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 중요한 중간 단계가 이 계약 부분이었습니다. 이 계약엔 어, 해야 되는 부분이 권리계약, 그 다음에 권리계약, 부동산 권리계약, 임대차 계약, 그 다음에 가맹계약, 그 다음에 인테리어 기계장비 계약, 그 부수적인 뭐 소모품 이런 계약도 있겠지만 의사결정을 한 거는 꼼꼼하게 해야 되고, 한번 의사결정한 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나는 몰랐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거는 나는 모르고 했어. 이거는 통용되지 않는다는 거지. 이해되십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강의에서는 대개 내용이 이게 그 여러분 가맹 희망자로서는 대개 그 내용이 넓습니다. 굉장히 그 폭도 깊고 그러기 때문에 좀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법적으로도 많은 시간을 할애해 놓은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준들을 이용을 해서 그 시간을 많이 두고 이 부분은 그 어떻게 보면은 확인하고 검증하고 해서 여러분들이 확인, 어, 계약에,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오늘 강의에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하여간 계약 잘 하시고요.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그런 계약 부분이 오늘 되시길 바라고요. 반드시 그 계약 잘 하셔가지고 후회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